좀 조금만 줄여주실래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사라입니다. 그대에게는 시를 낭송할 텐데요. 이게 좀 볼륨 조금 키워주시면 안 될까요?
뭐 목소리?
네.
아, 그건 그게 단데 세게 가까이 대고 가까이 가까이 대고.
그대에게란 <clears throat> 시를 낭송할 텐데요. 남편에게 쓴 시예요. 제가 잠깐 이제 시를 쓰게 된 이 동기가 제가 암이 걸렸었어요. 마흔아홉 살에. 그래서 아, 이젠 죽음을 준비했었는데 또 우리는 하늘에 이제 소망을 두고 살지만 이 땅에서는 또 남편을 의지하고 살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남편에게 시를 쓴 시입니다. 낭송하겠습니다. 그대에게. 내가 가는 이 길 위에 환하게 머물러 언제나 그 자리에서 늘 새로운 빛으로 출렁이게 하소서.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들 서로 서로 간직하고 영원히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되게 하소서. 어떠한 고난과 역경에 부딪힌다 하여도 참고 견디어 인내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소서. 이제 나는 당신에게서 시작이 되니 끝없이 끝도 없이 꽃이 피어 당신의 언저리를 맴도는 향기이게 하소서. 어떠한 역경과 고난에 부딪힌다 해도 참고 견디어 인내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소서. 이제 나는 주님에게서 시작이 되니 끝없이 끝도 없이 꽃이 피어 주님의 언저리를 맴도는 향기이게 하소서. 제가 이것을 작사 작곡해서 처음으로 작곡한 곡이거든요. 저는 가수는 아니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네.